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전도자의 매일 정시 고백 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역사하사 나의 영혼, 나의 마음, 나의 생각을 완전히 사로잡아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의 육신, 나의 삶, 나의 현장, 나의 산업, 나의 가는 모든 곳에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사자를 나에게 보내사 응답의 길을 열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과 흑암 세력을 결박하시며 모든 재앙이 무너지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나에게 성령 충만과 오력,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시며 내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하늘 보좌의 능력과 지혜를 가지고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의 응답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5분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깊은 호흡하며 또 깊은 묵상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하실 찬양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길이라는 제목의 찬양입니다.
나를 보고 안경을 보니 그 길은 낙심의 길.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니 그 길은 타락의 길. 말씀 따라 환경을 보니 그 길은 희망의 길. 언약을 따라 세상을 보니 그 길은 기도의 길. 복음 따라 증거 따라 모든 것 바라보니 그 길은 빛의 길, 정의의 길, 렘넌트의 길 따라 승리의 길을 걸으리. 세상 찾는 근본의 길, 재앙 막는 회복의 길, 분쟁 막는 사명의 길, 렘넌트여 그 길을 찾으라. 세상 찾는 근본의 길, 재앙 막는 회복의 길, 분쟁 막는 사명의 길, 렘넌트여 일어나라. 나를 보고 환경을 보니 그 길은 낙심의 길. 사람을 보고 세상을 보니 그 길은 타락의 길. 말씀 따라 환경을 보니 그 길은 희망의 길. 언약을 따라 세상을 보니 그 길은 기도의 길. 복음 따라 증거 따라 모든 것 바라보니 그 길은 빛의 길, 증인의 길, 렘넌트의 길 따라 승리의 길을 걸으리. 세상 찾는 근본의 길, 재앙받는 회복의 길, 분쟁받는 찬양의 길, 렘넌트여 그 길을 찾으라. 세상 찾는 근본의 길, 재앙받는 회복의 길, 분쟁받는 찬양의 길, 렘넌트여 일어나라. 렘넌트여 일어나라.
우리 같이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골로새서 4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함께 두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두기고가 내 사정을 다 너희에게 알려주리니 그는 사랑받는 형제요 신실한 일꾼이요 주 안에서 함께 종이 된 자니라. 내가 그를 특별히 너희에게 보내는 것은 너희로 우리 사정을 알게 하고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한번 옆 사람 축복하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 읽은 것처럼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이 전도자의 사정을 또 교회에 알게 하고 또 모든 만나는 사람의 마음을 복음으로 위로할 수 있는 전도 제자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산업선교 메시지인데요. 이번 주에는 두기고 미디어 그룹을 대상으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제목은 변화하는 시대와 사명입니다. 변화하는 시대와 사명.
그래서 미디어 팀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제 미디어, 그럼 조금 거창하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미디어는 사실 매체죠, 매체. 꼭 언론사나 신문사 이런 것만 미디어가 아니고 방송 이런 것만 미디어가 아니라 어떤 정보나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면 그게 다 미디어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간 이 산업선교 메시지 들을 때요, 이 한마디가 가슴에 남았습니다. 무슨 말씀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미디어 역할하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어야 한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핵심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미디어 역할을 한다. 그럼 하나님의 복음은 뭘까요? 하나님의 복음. 바울은 나의 복음 이렇게 말하기도 했지만 로마서 1장 1절에서 4절에 보면 하나님의 복음을 얘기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택하심을 받았다. 근데 그 하나님의 복음이 뭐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로마서 1장 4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전달하는 미디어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떤 매체를 갖고 있든 어떤 달란트를 갖고 있든 직분, 현장, 그것이 뭐든지 간에 우리 안에 무엇이 담겨 있고 우리를 통해서 무엇이 전달되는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의미에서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진 복음으로만 우리 현장에 있는, 우리 가정 가문에 있는 흑암이 완전히 떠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서론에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 왜 신앙생활이 힘드냐? 사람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사람 중심으로 살다 보면 자꾸 일하니까 또 사건 중심으로 살기 때문에. 그리고 사건 놓고 계속 얘기하다 보니까 논쟁 중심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우리에게 바꾸라고 하셨습니다. 사람 중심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라. 사건 중심으로 뭘 보려 하지 말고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라. 논쟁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 일을 놓고 어떻게 역사하실지 그것을 보는 눈을 떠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본론 큰 주제가 뭐냐면, 그래서 이 성경에서도 보면 이 세계를 움직인 사람들이 다 미디어를 갖고 있었다고 했거든요. 예를 들면 모세도 그 시대에 글을 쓸 수 있었기 때문에 모세 오경을 남겼고, 또 우리가 아는 것처럼 루터도 그 시대에 마침 인쇄술이 발달하니까 종교개혁이랑 맞물릴 수 있었다고. 그래서 근데 사실 미디어나 매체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본론의 주제입니다. 모든 차원을 뛰어넘는 힘을 가져라. 이게 본론의 주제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갖고 있는 사람은 작품을 남긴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면서 모든 차원을 뛰어넘는 힘을 하나님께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작품으로 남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게 어떤 매체든 어떤 달란트든 어떤 직분이든 간에 상관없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복음 전할 그릇으로 불러주신 것에 감사합니다. 오늘 본론 첫 번째 말씀은 뭐냐? 우리는 변화하는 현실에 살고 있는데요. 변화하는 현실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세상이 다 변해도 바뀌지 않는 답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답은 뭐냐? 사단을 이길 수 있는 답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단의 노예로 살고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사단의 노예가 돼서 성공한 노예로 사는 것을 성공으로 생각하잖아요. 성공한 노예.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그 사단을 이기는, 사단이 무릎 꿇게 만드는 로마서 16장 20절에 증인으로 부르셨다. 우리가 가진 답은 뭐냐? 사람이 절대 씻을 수 없는 죄를 해결하는 복음이다. 그래서 죄 때문에 찾아오는 모든 저주 재앙을 이기는 비밀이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진 답은 뭐냐면 지옥 배경을 이기는 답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게 하신 줄 믿습니다. 본론 두 번째 말씀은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 수준, 내 기준, 내 표준을 버리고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수준, 하나님의 표준을 회복하라. 하나님의 기준은 복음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 3절, 8절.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우리의 기준입니다. 기준이라는 말은 선택할 때, 생각할 때 잣대로 놓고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수준은 뭐냐? 저는 판부면 주민이거든요. 예. 판부면 수준으로 살겠죠. 하지만 제 수준은 판부면 수준이 아니라 하늘나라 수준이다. 우리의 수준은, 하나님의 수준은 천국을 나의 것으로 누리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있는 곳에 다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기도하는 이 시간에 이미 다 세워진 줄 믿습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표준은 뭐냐? 하나님 주시는 영적인 힘 갖고 하라는 것입니다. 내 나름의 기술, 내 경험, 또 방법, 내가 생각하기에 최선을 갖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하나님 주시는 힘부터 갖고 시작하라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출애굽이 우리 수준, 기준, 표준으로 보면 그냥 도저히 불가능한 것이다. 그런데 하나님 기준, 하나님 수준, 하나님 표준으로 보면 출애굽은 정당한 것이고 시급한 것이다. 우리 이번 주 1부 예배 때 하나님이 시급하게 준비하시는 것 말씀을 주셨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시급하고 중요한 것을 회복시키신 줄 믿습니다. 우리 본론 세 번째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방법으로 살아야 되느냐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사냐면 어떤 미디어를 가졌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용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의 방법은 오직 유일성 재창조. 그래서 전도자의 기도를 말씀하셨습니다. 류 목사님이 아침에 눈을 뜨면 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하나님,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의 눈으로 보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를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의 사역이 하나님 보시기에 위대한 것이 되게 하옵소서. 저도 오늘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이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내 삶을 통해서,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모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우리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 보시기에 위대한 것이 되게 하시고, 오늘 내가 렘넌트들 만나서 10분을, 15분을 각각 만나는 그 시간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위대한 미래 살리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여기 이 자리에 모인 우리 기도의 용사들, 기도의 전도자들 기도하는 이 시간에 가장 위대한 사역이 이미 시작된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결론은 그래서 언약의 여정을 가라. 이것이 말씀의 결론이었습니다. 우리가 일단 어디서든지 누리지 못한다면, 하나님 주신 축복을 모른다면 일단 뺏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뺏긴 것이다. 내가 가정에 있는데 이 가정이 축복된 것인지 하나님 만나게 하신 것인지 잘 모르겠다. 그럼 일단 뺏긴 것이다. 일단 진 것이다. 교회에 왔는데 교회에서 드려지는 예배의 축복, 또 교제의 축복 느껴지지 않는다면 일단 뺏긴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언약의 여정을 가는데 일단 영적인 싸움부터, 영적인 힘부터, 오늘 본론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 기준, 수준, 표준부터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조금 구체적으로 내용을 이렇게 5가지 말씀하셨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 언약의 여정 속에서 첫 번째는 목표를 정하라 했습니다.
원주 강원 민족 세계 복음화 하기 위해서 내가 할 것은 무엇인가를 확실히 정하라 하시더라고요. 저는 전도사로서, 또 여러분들은 중직자로서, 또 성도님으로서, 렘넌트로서 찾으시면 되겠죠. 300제자, 3000제자 세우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할 것이 뭐냐? 내년부터 300 말씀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결단하고 준비할 것이 뭐냐? 새 성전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는데 그 안에서 내가 붙잡아야 될 언약은 뭐냐? 그것을 찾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 속에서 매일 한 가지씩 실천하라 이거였습니다. 근데 이 실천을 단순히 성실, 계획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생각하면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기고를 보낸 이유가 뭐냐? 우리의 사정을 너희에게 알게 하고 또 너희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 함이라. 사람을 살리는 한 가지 실천 이렇게 찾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기록하라 했습니다. 기록하라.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의 기념비가 될 것이기 때문에. 네 번째는 최고의 도전하라. 최고의 도전하라는 말은 1등 되라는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최고 영광을 나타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 렘넌트들 보면서 소망을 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중에 이제 공부 열심히 한 친구도 있고 좀 다른 것을 열심히 한 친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특출나게 잘하는 친구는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감사한 것은 뭐냐? 렘넌트들 중에 어떤 사람이 나오냐면, 아, 학교 갔더니 친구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니까, 아니면 내가 어떤 일을 하려면 이 목표에 다다르려면 공부를 잘해야 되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고 말씀 안에서 예배드리고 훈련받다가, 아, 나 하나님이 부르셨구나, 살리는 사람으로 부르셨구나, 나는 전도자구나, 나는 미래를 살릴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릇을 준비해야겠구나, 그래서 공부를 하는 렘넌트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전 그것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그러면 1등 안 해도 되는 줄 믿습니다. 1등이 문제가 아니라 그 공부 자체가 하나님께 최고 영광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렘넌트 서밋들에게 다른 사람은 절대 할 수 없는 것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결론의 마지막 다섯 번째 뭐냐면 노바디였습니다. 노바디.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지막에 이렇게 또 미디어 팀이니까요. 이 말씀을 한번 하시더라고요. 사람이 싸우는데 나가가지고 돌 던지는 거하고 폭탄 쏘는 거하고 다르다. 그래서 그게 미디어의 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우리 강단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적용해 보자면 그릇 준비인 줄 믿습니다. 그릇 준비.
우리가 가진 복음이 정말 생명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그만큼 그릇 준비할 필요가 있다. 그렇게 언약을 잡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 옆 사람 보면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 주시는 힘 얻고 돌아갑시다. 한 번 더 축복할 때 하나님 주시는 목표 속에 살아갑시다. 우리 정말 이 기도하는 전도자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 최고 영광이 되는 그런 시간일 줄 믿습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우리 30초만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모든 차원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루를 살고 우리 일생을 살았을 때 하나님 주신 작품이 남는 전도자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변하고 시대가 변하지만 그 안에서 변하지 않는 답 예수는 그리스도 언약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달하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시며 우리의 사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 수준, 표준을 회복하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오직 주 예수 붙잡는 것이 나의 방법 되게 하시며 우리가 함께 또 언약의 여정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끝까지 이 대열에서 하나님께 최고 영광 돌리는 일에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의 복음, 사단을 무너뜨리는 복음, 모든 죄를 씻어내는 복음, 모든 지역 배경을 해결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키는 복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갖고 우리의 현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옵소서. 당회장 류광수 목사님, 황산배 담임 목사님, 차동호 담당 목사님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우리 담당 목사님 중요한 사역을 감당하고 계시는데 이유 있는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을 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이 시간 천만 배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또 우리 현장으로 나아갈 때 우리 모든 발걸음이 언약의 여정 되도록, 말씀 생각나도록 보혜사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